오늘은 통신과 인프라 투자 흐름 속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두 종목 스피어와 대한광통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도 통신과 네트워크 인프라 관련 종목들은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있으며 정책과 산업 흐름 변화에 따라 재평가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내용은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피어입니다. 스피어는 최근 통신 장비와 네트워크 관련 수요 회복 기대감 속에서 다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뉴스 흐름을 살펴보면 통신 인프라 고도화와 데이터 트래픽 증가가 지속되면서 네트워크 장비 관련 기업들에 대한 재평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외에서 초고속 통신망 확장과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가 이어지고 있고 이에 따라 중소형 통신 장비 기업들도 수혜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스피어와 같은 기업이 주목받는 이유는 통신 인프라 투자가 단기간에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는 점에 있습니다. 5세대 이후의 통신 환경에서는 단순한 속도 경쟁이 아니라 안정성, 저지연, 대용량 처리 능력이 핵심이 되며 이 과정에서 네트워크 장비와 부품 수요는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최근 관련 뉴스에서도 통신 인프라 유지 보수와 고도화 예산이 다시 확대되고 있다는 점이 언급되고 있으며 이는 단기 실적보다는 중장기 수주 환경 개선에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피어는 특정 테마성 급등보다는 바닥에서 거래가 쌓이며 점진적으로 평가받는 흐름을 보이는 종목이라는 점도 특징입니다. 이런 유형의 종목은 시장이 불안할수록 오히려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으며 향후 통신 관련 정책이나 투자 확대 뉴스가 나올 경우 주가 반응이 상대적으로 빠르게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단기 급등을 기대하기보다는 산업 흐름과 수급 변화를 함께 지켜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대한광통신입니다. 대한광통신은 이름 그대로 광통신과 광케이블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으로 최근 통신 인프라와 전력망 고도화 이슈가 동시에 부각되면서 다시 시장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들을 종합해보면 국내외에서 데이터 사용량 증가와 함께 광케이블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인프라, 스마트시티 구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광통신 인프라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광케이블은 눈에 띄는 화려한 기술보다는 기본 인프라에 가까운 영역이지만 한번 수요가 증가하면 장기간 안정적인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 대한광통신과 관련된 뉴스 흐름에서도 통신망 증설, 노후 인프라 교체, 해외 수주 가능성 등이 함께 언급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단기 테마가 아니라 구조적인 수요 확대 가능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통신 인프라와 관련된 종목들은 정부 정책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데이터 산업 육성, 인공지능, 인프라 확대 같은 정책 방향이 유지되는 한 광통신 관련 투자는 쉽게 줄어들기 어렵습니다. 대한광통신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실적의 바닥을 다지고 점진적으로 회복을 시도하는 국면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스피어와 대한광통신은 공통적으로 단기 이슈보다는 중장기 산업 흐름에 영향을 받는 종목입니다. 즉 하루 이틀의 뉴스에 따라 급등락하기보다는 통신 인프라 투자 사이클이 본격화될 때 천천히 평가가 달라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시장이 과열될 때보다는 오히려 관심이 줄어들어 있을 때 차분히 지켜보는 전략이 유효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통신 장비와 광통신 산업은 투자 시점에 따라 실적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고 대형 업체와의 경쟁, 원가 부담, 수주 시점 지연 같은 요소들이 단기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번에 무리하게 접근하기보다는 분할 관점, 중장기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스피어는 네트워크 장비와 통신 인프라 고도화 흐름 속에서 점진적인 재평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대한광통신은 광케이블과 통신 인프라 수요 확대라는 구조적인 흐름 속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두 종목 모두 단기 급등주라기보다는 산업 흐름이 살아날 때 천천히 평가가 달라질 수 있는 유형의 종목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항상 변수가 많지만 이렇게 산업 구조와 정책 방향이 비교적 명확한 분야는 초보 투자자분들께도 이해하기 쉬운 영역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급한 마음보다는 흐름을 이해하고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안내드립니다. 연락처 010-8003-1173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문자로 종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서 안정적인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차근차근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시장은 불안하지만 인프라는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기회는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3000% 이상, 영업이익 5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1대 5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6,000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200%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200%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자, 지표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키움 주식을 사용하려 할 때 그냥 여기에 설정되어 있는 기본 세팅 값이 아닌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으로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내용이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유튜브 매수라는 지표를 이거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화살 표시가 아래에 나오게 돼요. 자, 지금부터는 이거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큰 틀을 말씀을 드리면은 자, MACD 지표와 RSI 지표를 동시에 사용을 하고 자, 이동평균선도 자, 이런 식으로 정배열로 돌아선 이런 상태에서 자, 매수 지점을 잡아갈 겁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시면은 자, 하단에 수식 관리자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창이 떠요. 그러면은 요 하단에 신호 검색을 눌러주세요. 자, 이 신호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 칸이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위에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수식을 작성을 해주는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이 이 화살표를 나오게 만들어주는 그 수식입니다, 여러분. 상승 모멘텀 초입을 잡아내는 자, 전략 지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하단에 보이는 이 코드 그대로 입력하시면은 자, MACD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면서 자, 이동평균선도 정배열로 갖고 가고 그리고 RSI 과열되지 않은 구간, 자, 그러면서 동시에 MACD 같은 경우도 자, 이제 막 골든 크로스가 나온 자, 앞으로 이제 추세가 기대가 되는 바닥에 있는 자, 그런 시그널 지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제가 내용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말 그대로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 위에 있다. 자, 이게 정배열이란 얘기죠. 자, 그리고 직전봉에서는 역배열이었기 때문에 자, 이제 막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태다. 자, 그 정도로 일단 기본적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다란 얘기가 되겠죠, 여러분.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추격 매수를 안 하기 위해서 RSI도 자, 이렇게 참고를 하고 있고 MACD까지 확인을 해주면서 이렇게 중기 모멘텀이 상승해 있는 종목으로 자, 이렇게 챙겨갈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하락 추세였지만 자, 이제 상승세로 전환이 되면서 힘이 붙기 시작하는 그 상태, 그 바닥점을 시그널로 우리가 받아볼 거예요. 자, 이 내용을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복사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작업 저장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가 뜬다? 그러면 이렇게 추세 바닥에 지표를 여러분들이 시그널을 얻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지표를 제가 완성시켜서 저장을 해놓은 게 자, 여기 보이는 유튜브 매수입니다. 자, 요거예요. 요거 똑같은 겁니다. 자, 지표 변수를 가시면은 자, 요거까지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동평균선 주기를 얼마큼으로 할지 그리고 RSI 주기를 어떻게 할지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변수로 바꿔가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 지표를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서 이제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저장한 이름 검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유튜브 매수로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엔터를 쳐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 이렇게 추가가 돼요. 그러면서 여기 아래 지표도 나옵니다. 자, 이 지표 제가 변수도 바꿀 수 있다라고 했죠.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SLR 값, 자, 이동평균선 자, 수치와 RSI 수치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자, 보통은 단기를 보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으로 변경도 가능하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이거 하나면은 이런 식으로 추세의 바닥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코드 입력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8003-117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메모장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도 대박 수익 자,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